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제 내외 혼란스러운 걸 이제 밖으로 전쟁으로 이걸 해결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토를 보시면 조선과 명, 바로 이 땅이 이어져 있잖아요. 이 일본은 명과 무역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명을 가기 위해서는 너의 조선 땅이 필요해. 그러니까 잠깐 이용하게 해줘. 한편 조선 반대. 그래서 조선을 공격합니다. 우린 그걸 임진왜란이라고 부릅니다. 자, 일단은 여기 군사부리도 일단 조선에 있는 부산, 이런 바닷가에 있는 이 영토를 점령합니다. 근데 하필 조선은 예전에 그냥 일본에 있는 외척 세력들이 그냥 공격을 했던 기억은 있긴 하나 심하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한 명이 아니고 이제 여러 전국에서 이제 일본이 이제 실시를 하니까 이제 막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한순간에 조선은 한 혼란스러워합니다. 바로 이제 심지어 수도까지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왕이었던 선조가 의주를 피신합니다. 그리고 명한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때 우리나라에서는 제 대표적으로 알다시피 수군과 의병회, 특히 수군에는 이순신 장군이 일본을 무찌릅니다. 그리고 이때 선조가 명한테 도움을 요청했잖아요. 명은 그걸 허락합니다. 그 이유는 이 조선과 명은 서로 이어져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일본이 조선의 요동을 점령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바로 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명은 이를 지키기, 우리가 일본한테 당하기 싫어가지고 오케이, 난 너네 도울게. 그래서 우리는 조선과 명은 아니, 조명 연합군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평양을 되찾고 수도를 되찾다가 하필 이 벽제관 전투에서는 패배를 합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잠시 휴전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강화 협상을 부를 텐데요. 이렇게 휴전을 한 몇 년 동안 해요. 그러다가 일본이 명한테 말도 안 되는 이런 조약을 맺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반대하던 명은 이를 휴전을 깨트리고 또다시 전쟁을 일으킵니다. 우리는 그걸 정유재란, 재량에 갑니다. 우리는 또 싸웁니다. 그러다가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싸웠던 일본군한테 야, 철수해! 도요토미 히데요시님이 죽었어! 오케이, 철수할게! 돌아가는 와중에 이성계가 노량에서 일본을 공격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승리를 하고 전쟁은 끝났습니다. 전쟁이 끝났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우리 조선을 도왔잖아요. 근데 힘이 약해지면 쇠퇴를 해요. 이때 나타났던 후금이 입니다. 적게 얘기하면 누르하치가 여진족이었는데 이제 합친 거예요. 그러다가 후금을 건국하고 이제 명을 공격하게 됩니다. 한편 우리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이 에도막부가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에도막부를 통일합니다. 그리고 조선한테 야, 무역하자 제발. 한편 조선은 전쟁하기 싫어가지고 일본과 어쩔 수 없이 기유약조를 해가지고 통신사를 파견합니다. 근데 일본이 끝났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때 명이 이제 후금한테 당해요. 그러니까 명은 조선한테 요청을 해요. 야, 도와줘. 우리 너 도왔잖아. 그래가지고 이때 우리나라의 이 왕이었던 광해군 선조의 아들입니다. 이제 광해군은 조선이 이제 전쟁 때문에 혼란스러우니까 이게 잘 돕고 그랬다가 명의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 근데 이때 광해군은 전쟁에 대해서 잘 알았기 때문에 전쟁이 또 일으키면 우리나라도 엉망진창 되니까 안 되겠다. 이때 강홍립한테 이제 가요. 이제 명나라 이제 가라고 해요. 그러면서 야, 어떻게 해서든 우리나라 군사를 잘 살리고 와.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걸 사루 전투라는데 진짜로 군사들이 진짜 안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중립 외교를 했구나. 이때 광해군의 키워드는 중립 외교인데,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때 광해군 밑에 있는 서인이 약간 쎄한 거예요. 아니, 명나라는 우리 나 부모의 나라인데 왜 배신을 하지? 이건 옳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광해군을 없애고 인조가 왕이 됩니다. 인조반정을 일으켜요. 이때 후금은 우리 조선을 공격합니다. 그때 우리는 정묘호란인데 그냥 형제관계를 맺었다. 이렇게 전쟁은 크게 일어나지 않았지만 나중에 청으로 바꿔요. 그리고 야, 군신관계를 맺자 이래요. 척화론과 주화로 나눠지는데 이제 척화론에 임직과 이렇게 나눠지는데 최명길은 부모의 나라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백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지 맙시다. 한편 척화론은 아니 그러니까 군신관계 맺어요. 하필 척화론에서 임직은 부모의 나라입니다. 전쟁 일으킵니다. 절대 군신관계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래서 인조는 이 말을 듣고 병자호란을 일으킵니다. 근데 웃긴 건 이때 이 정묘호란 때는 이 인조가 강화도를 몰래 피신하지만 근데 청나라가 빠르게 내려가지고 남한산성에 갑니다. 그렇게 해서 45일 동안 있다가 결국에는 삼청돌의 굴욕으로 항복을 해가지고 우리는 청나라한테부터 연행사를 받고 또 군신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